시정질문을 통해 민선 팔 기 이 년 행정을 돌아보는 연속보도 이어갑니다. 부천시의회 시정질문이 있는 회기 때마다 단골로 등장하는 질의가 있는데요. 바로 영상문화산업단지 복합개발 사업입니다. 사업이 본 궤도에 오르는 과정은 험난하기만 합니다. 이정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일 년 만에 다시 찾은 부천 영상문화단지 복합개발사업 부지. 주위를 둘러봐도 달라진 건 없습니다. 백억 원 가까운 예산을 들이고도 짓다만 채로 십오 년이 넘게 방치된 서커스장도, 오래전 문을 걸어 잠가 음산한 기운만 감도는 놀이동산도. 십 년이 넘도록 지지부진한 이 개발 사업은 좀처럼 문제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민들의 한숨만 더 늘었습니다.
이 쓰레기 이렇게 해놓고 안 좋죠. 그것은 당연한 거예요. 발전, 발전을 위해서 여기 해야죠. 개발해야죠.
전략환경영향평가 단계에서 제동이 걸리고 토지 이용계획 변경 과정에서 부천시와 사업 시행사인 지에스건설 컨소시엄이 개발 방향, 주택단지 비율 등에 대해 의견 차이를 보였습니다. 결론을 도출하지 못한 채 줄다리기만 일 년이 넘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폐허가 돼 마치 거대 유령단지를 방불케 하는 사업 부지. 삼십팔만 제곱미터 부지에 사업비 사조 원 이상이 투입되는 부천 최대 숙원 사업입니다. 주거단지와 함께 이름처럼 미디어 융복합 콘텐츠 산업을 육성하는 영상단지를 조성하겠다는 게 오랜 계획. 앞으로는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지난 총선을 기점으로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구상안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지정학적으로 아주 좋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들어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기업들을 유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파트, 아파트만 지을 것이 아니고.
상동 영상문화단지를 글로벌 의료복합단지로 개발하게 예. 의료 및 아예 힐링과 회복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단지로 개발해.
칠 대와 팔 대 의회에 이어 구 대 전반기 의회 시정질의에서도 지속적으로 추진 상황에 대한 질타가 이어지기를 수차례. 이제는 아예 새로운 개발 계획이 등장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겁니다.
시에서는 엄청 오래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이것을 전면 재검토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치권의 문제인 것 같아요. 사람이 바뀌어서 상황을 바꾼다라는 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당초 계획보다 많이 늦어지고 지금 결정된 상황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의료복합단지에 대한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빠른 속도로 변하는 영상산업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고 고민을 밝혔습니다.
영상단지는 그동안에 진행됐던 내용이 지금 큰 변화는 없는 상태이고 영상단지를 조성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와 관련된 사업이 좀 명확하지 않아서 그 부분은 저희가 계속 그 요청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인지 앞으로 남은 임기 이 년 동안 추진할 주요 역점 사업에도 영상문화단지 계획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끝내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하는 일이 생긴다면 이번에야말로 충분한 시민 공론화 과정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따릅니다.
시민들의 의견 수렴이 충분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뭔가 추진된다면 초기 단계부터 전문가들의 숙의, 시민들의 의견 수렴이 충분히 이루어지면서 좀 미래 부천의 굉장히 중요한 어떤 거점 지역으로 확신성이 어느 정도 담보되고 나서.
부천시가 지에스건설 컨소시엄과 본협약을 체결했을 당시 밝혔던 착공 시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착공은커녕 생각지 못했던 변수마저 등장하면서 사업의 향방은 안개 속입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